안녕하세요, 희원이.
미피입니다.
와, 오늘은 로블록스에서 돈을 터는 그런 게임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로버
제가 이거 문 어디 있는지 알거든요.
어, 진짜요?
살짝 뒤에 있을 수도 있어요. 유튜브에서 보긴 봤는데 중간으로는 저 앞문으로는 안 들어가더라고요.
맞아요. 그래서 내가
어, 여기 뒤에 길이 있는데. 어, 배지 있다.
어, 배지 있어요? 시크릿 배지 먹었네요. 시크릿 배지를 얻었다고 합니다. 저희 양복 입고 이렇게 변장을 해가지고 털러 갑니다. 어, 뭐가 있는데? 어, 여기 있네요.
어, 여기 있다, 여기 있다. 제 말 맞죠?
네. 천재. 도둑의 기질이. <laughs>
아니, 잠깐만, 이것 좀 해주세요.
네? 안 올라가져요?
아, 됐다. 너무 시끄러워서 밖에. 응, 또 올라가야 돼.
네. 좀 높는데, 높아요. 어, 어떻게 해요? 아, 어, 살았다. 어? 죽었어요, 저.
저 살았는데.
잠시만 기다려주세요.
이것 좀 타주세요.
왜요?
아, 그거 어, 집에서 엄마가 봤는데. 아니요. 안, 안, 안 들고 갔어요. 안 들고 갔어요. 저거 문, 어, 저거 문 아니면 저거. 자, 여러분. <clears throat> 언니, 빨리 오세요. 이제 여기 들어가야 돼.
네. 네.
와!
오!
어딨어?
뭔가 떨어집니다.
맞지?
응.
오, 뭐야?
어. 아, 이게 알고 보니까, 어, 죽었다. 이게 양복이 아니고 후드티 같은 도둑들이 흔하게 입는 그런 옷이었습니다. 변장한 게 아니었군요. 대놓고 털러 가는 거였습니다.
저 다음 체크포인트만 먹고 기다릴게요.
네.
됐다.
음, 점프가 안 되네요. 잠깐만요.
비밀. 뭔 소리지? 언니가 죽은 거예요? 어, 여기 있다, 언니.
음.
빨리 오세요.
네, 내려가야지.
오, 살았다. 근데 이게 그거 고르는 것 같아요.
좋아.
제가 한번 볼게요.
여기 아니고, 그냥, 여기 아니야.
여기 아니에요. 아니, 그거 봐. 아니야? 어, 여기도 아닌데?
응?
아닌데?
아닌데?
골라야 된다.
음.
언니 먼저 해봐. 그 다음 내가 할게. 언니 해봐.
오늘 믿습니다.
오, 오, 살았다.
어, 하나만 더 있어요.
나는,
네.
아, 끝에 거야.
아, 아! 오른쪽 거예요. 중간 오른쪽 그런 식.
오케이. 잠깐만, 중간, 중간, 오른쪽.
네.
기다려드릴게요.
음.
됐다?
네.
갑시다.
네.
오, 바뀌다. 아!
와.
안 돼.
어? 어, 이상해요. 왜 이러지? 여기서 렉 걸리는 건가요? 아니면 딴 곳으로 가야 하나요?
어, 저도 지금 그쪽으로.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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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여기로 가는 게 아니었나 봅니다. 체크포인트를 먹고 여기로 가야 해요.
어, 또 가야 돼, 이거?
어. 저 그냥 얇은 건 괜찮은데 이런 줄은 좀 떨어질까봐.
자, 여러분, 근데 지금 언니가, 언니가 바로 제 옆 동으로 이사를 왔습니다.
그래서 앞으로 썸네일도 자주 그려드리고.
오! 오, 진짜 잘한다, 언니. 죽이, 죽이려고 하고 있어.
어? 뭐예요?
왜요?
어디로 가야 돼요?
어, 왜 그쪽으로 갔어요? 이거 좀 안 꺼지게 해주세요.
네.
제가 좀 해볼게요. 일단은 이쪽으로 가서 언니. 이쪽으로 간 거 했지?
네.
언니, 그 다음 어디, 어디로 갔어?
그냥 저 밑으로 떨어졌어요.
여기서,
네.
여기. 에?
그렇구나.
들어갈까?
네.
헐.
이건 자신 있어요.
진짜?
아까처럼 너무 얇은 줄은 싫거든요, 제가. 왜냐면은 떨어질랑 말랑 해가지고 자꾸 다리에 걸려서 그쪽에 딱.
잠깐만, 이거 점프도 있는데. 오케이. 오케이. 오, 쉽네, 근데?
네, 전 네모난, 네네.
밀지 마세요, 제발.
네모난 게 좀 더 좋은데. 이제 화목토마다 업로드 할 건데, 제가 그때마다 한번 시간이 된다면 썸네일 그려서 올리겠습니다. 그래서 아까 찍은 것도 올렸는데, 그거는 지금 오류로 인해서 제목이 언틸드 뭐 그런 뭐 어쩌고 저쩌고 그렇게 돼버렸어요.
응, 빨리 오세요.
죄송합니다. 양해 부탁드려요.
맞아, 양해 제발 부탁드립니다. 오, 돈.
어, 돈이다.
돈이 하늘 날고 있어.
돈을 밝히는 타입.
갑시다.
음.
오, 잘 안 보여. 초록 색깔이라서.
어.
오케이.
어.
이제 화, 아니, 환풍구. 어, 미로다.
어, 미로 싫은데.
제가 좀 가볼게요. 어! 잠깐만. 어?
왜요?
잠깐만. 어. 없, 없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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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없다.
음.
이게 아니야. 아, 힘들게 왔는데, 여기. 또 가야 돼.
음.
언니가 이번엔 가봐.
네.
그쪽 아닌, 어? 그쪽 맞는데?
네? 어? 또 있어요.
어, 맞는, 아니네. 어디지? 이쪽으로 가볼까?
네.
어? 여기 또 길 두 개나 있다. 이쪽으로 가보자.
네.
이쪽으로 가서 저긴 없는 것 같아. 언니 그쪽 가봐.
음.
어? 여기 길 있다.
저 아니에요.
언니도 이쪽으로 오세요.
어디였어요? 오른쪽이에요?
잠깐만요. 잠깐만, 길 잃어버렸다.
네.
기다려보세요.
어다. 다.
어, 여기다, 여기다.
어.
맞아요?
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아, 여기서 나 많이 죽었는데. 조금 급하게 간다고.
아, 그렇죠. 인정해요. 아, 죽었다.
저 여기 다음 것만 갈게요.
네. 환풍구 쪽에서 기다리세요.
네, 여기서 기다릴게요.
네.
천천히 하세요, 천천히. 그래도 또 저처럼 죽어요.
<laughs>
와, 다 왔나, 언니. 아까 빨리 갔어.
에?
아, 제가 해볼게요.
네. 띠라 디라 다리라 띠라
어, 어, 뭐야. 방금 렉 걸려서 밖에 나왔었어요.
아. 어.
알겠습니다.
갑시다.
이번엔 언니가 말, 어, 잠깐만, 잠깐만, 끼었어.
어, 이 미로 아니에요.
어, 어, 뭐야, 레이저?
네.
당연하지. 금고, 은행에 가면 당연히 레이저가 있어. 이걸 어떻게 가, 근데. 아주 쉬운 길. 아주 <laughs> 쉬운 길.
아.
어, 어렵다.
에? 뭐가 어렵다니? 어, 여기 있다.
그,
이거 떨어지면 안 되나, 여기서 또?
어, 뭐야.
어?
어, 나 나왔어.
저 어떻게 나왔지? 어, 나왔다.
어, 됐지.
저기 모터바이크 타고.
이건 뭐야? 아, 그래요?
저 이거 탈게요.
기다려주세요. 저도 오, 저렇게 돼 있어요.
저 타지지도 않는데. 안 타져요, 봐요.
잠깐만요.
응.
오, 도착했다. 오, 다 왔어, 언니.
저, 저 없어요.
오, 오.
저 들어갈게요. 노래 좀 들어갈게요.
어떻게 하시는 거예요? 아니, 언니 걸어가지 마. 거기 근데 뛰어야 되는데, 거기서.
어떻게 하지?
이거 제가 해볼게요.
네.
우주선. 어, 소리 이상해. 아니, 타지 마. 일단 배지부터 받을게요.
네. 잘 안 타져서.
와, 배지, 배지 쉬운데. 제가 볼게요, 제가 볼게요.
네.
근데 타는 거, 어, 탔다.
응.
출발.
어, 우주선 뭐야?
저 갈게요.
네. 어.
어떻게 올라가셨어요?
<laughs>
어쩌겠다, 언니. 언니, 나 좀 끌어봐. 기다려봐, 거기 있어.
네. 어, 다시 떨어졌다.
언니, 다시 타봐. 와!
우리 아빠 폰 봤어?
여기 있어. 뭐야?
응.
뭐야? 아니, 왜? 왜 떨어뜨려놨어? 이거 어떻게 올라가요?
응, 아주 잘.
뭐야, 없어졌어.
응? 어디 갔어? 어떡해.
언니, 배지 먹었어요.
네, 먹었어요.
저기 피 없어. 어딨어요? 자, 여러분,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안녕.